Longer in your You have located a bomb.
수고하셔야 돼요.
어 뭐야 여기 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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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파?
카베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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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죽여야 돼요, 죽여야. 아, 아.
<laughs> 아가 어, 골드 몇이요?
어, 이번 상대 골드 만났다. 음. 골드 삼이요.
그 녀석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골드 삼, 골드 삼. 골드 삼 두 명.
어, 잠깐만, 두 명이요?
실버 사 한 명, 브론즈 삼, 사.
골드 그 걔네들.
브론즈는 내가 잡을게.
<laughs>
아,
알아서 잡아요. 브론즈는 알아서 잡을게.
이름이 뭐예요, 이름? 두 명 골드.
Y, 와이유랑 R E N.
네.
R
아, 아, 두 명.
뭐 할 겁니까? 몽타뉴? 트위치 할 거야.
몽타뉴.
트위치. 트위치 우리 아무도 안 하잖아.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 트위, 트위치, 트위치로 하자고요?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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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어, <laughs> 몽타주가 나을 것 나을 것 같-
여기 여기 트위치 너무 힘들어 이 맵.
상대 생각. 상대 핵인가?
클래시 하자 클래시. 에코? 클래시?
클레, 아, 에코 해야 돼, 에코.
에코 하자.
맞아. 에코 양심적으로 너무 빡세요.
클래식 감자한테, 감자한테 맞음.
이 맵 트위치랑 클래시가 너무 좋던데.
저의 성 공격이 있죠. 그러면 지하 딱 봐도 지하다 저거.
지 아니면 그 금고.
어 클래시 하잖아. 어.
은행?
이 맵은 클래시가 너무 좋아.
클래시도 이만 원이던데.
어? 이만 오천 원 아니에요?
그 다 좀 내려갔어요. 두 개 정도인가 더.
음, 랭 시즌 바뀌었잖아.
그래서 그- 그래서 저 매버릭 샀잖아요.
아,
그래서
아,
어디로 가실 겁니까?
당연히 물리창고 아닙니까?
남직.
아 잠만 저기 건설 현장 가야 되나?
카, 시바나 있으니까 뭐하지?
그거 이죠 매버릭.
매버릭이요?
매버릭이나 퓨즈? 매버릭 퓨즈 둘 중에 하나?
매버릭 퓨즈 못함.
아, 이거 완전 뚫는 조합이네.
<laughs> 퓨즈 총이 너무 어 코크가 약간 이상해가지고 적응을 못하겠어요.
<laughs>
음.
We need to locate a bomb.
이 층 아닙니까? 지하인가 이 층인가?
제 촉은 어, 아,
지하 아니면 이층.
어 카베라를 여기서 카베라 이름 뭐야? 어 일단은 일단은 골드는 아니니까
어, 카, 카베라 실버요.
<laughs> 못하 아이
카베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제발 부시지 마.
오케이 마이.
Insertion in ten seconds.
<laughs> 난리 났다.
아유, 저리가.
와, 리전
<laughs> 난리 났다.
골드가 누구야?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골드가 마에스트로랑 한 명은 다가가네.
마에스트로랑 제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여기 창문에서 보고 있을 것 같다.
일단 리전이 브론즈예요.
그럼 일단 리전을 거르고 가자 빠르게.
알리바이네요. 아, 알리바이래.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아니다, 어?
아이씨.
어? 어.
어, mute. Mute? Mute 아니에요?
뮤트, 뮤트,
Last mute.
뮤트.
미친.
동굴 쪽 확인. 동굴 쪽 뛴다. 동굴 쪽 뛰어온다. 동굴 쪽 뛰어온다.
Mute 와이프 와이프. 뛰어온다고요?
위에 조심.
깜짝아.
아, 나 카베이라라서 혼자 못 들어가겠네.
동굴 쪽.
네.
여기, 여기도 뚫시다.
뒤에 위험하지.
네.
아유, 뚫어놓은 거야, 이렇게.
중이었는데.
제가 여기 볼게요. 계단 볼게요.
동굴 들어가도 돼요?
동굴 쪽 있어, 한 명.
동굴
아, 저, 저랑 여기
뮤트 있어, 동굴
뮤트
같이 뚫,
쪽에.
있어요, 뮤트.
뚫었을 거. 냉장고.
여기도 뚫어줘요.
어, 아마로님이랑 같이 들어가요.
냉장고 좀 봐주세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뮤트 조심.
네, 여기 보는 중. 복도 보는 중.
아, 깨졌다. 아, 아, 그거 있네.
하나 더 던져.
망했다.
히바나가 해줘야 될 것 같아.
네, 그 히바나
막혀있어요? 드론 있으세요?
저요?
네.
저, 저 드론 무서웠는데.
소형 어디 있어?
그럼 제가 가... 좀 멀리 있는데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You have located a bomb.
수고하셔야 돼요.
어, 뭐야, 여기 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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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파?
카메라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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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죽여야 돼요, 죽여야! 아, 아.
카메 잡았어요.
아마로님, 째, 아마로님?
오, 깜짝이야, 씨.
네네네.
아, 잠깐만, 이거 우리 바닥에서 vertical, 어!
째. 어, 예.
이거를 망했다.
큰일 났네.
나랑 같이 있던 사람 누구야? <laughs>
큰일 났다.
그래서 바로 그 하는 거 보고 바로 달려갔는데 늦었더라고.
여기 완전히.
이래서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카베 있을 때.
어, 근데 카베 또 어디 있었냐? 소름 돋네.
나 내 옆에 있던데?
그 카베 있을 데가 없는데?
내 옆에 앉아있더라고?
<laughs> 아, 기회를 혼자 기다렸나? 아, 그 원래 이 밑으로 내려갔으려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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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The defuser is now secured.
오, nice. 역시 shotgun.
한 방에 죽이는 게 들어.
아, 진짜 두 명 죽은 거 너무 에바였다.
왼쪽에 있다.
십 호의 수령, 아, 십 호가 아닌가? 아, 십 호 맞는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언제 왔어?
Seconds remaining.
아, 에스엠지야.
오, 오,
Ten seconds remaining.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이고, 거기 있어, 거기 있어.
Down to one friendly.
아, 고도 개 같은 거.
오유.
어,
아, 고도 개 같은
Op four eliminated all
잘한다.
거 진짜.
friendlies.
골드네.
저게 왜 헤드가 아니야?
사 킬이네. 아, 얘 십 호로 얘가 했나 보다.
이거 신고다, 이거. 이거 유비 신고해야겠다, 이거. 와, 진짜.
안 되겠네. 치트 해킹 신고.
아,
이 층이니까
이 층 정문 갑시다. 정문. 아, 정문이래.
네?
물류창고.
정문이요? 아,
몽타주 할까? 아, 잠깐만.
매버릭 해야지, 매버릭.
짜증나니까 애쉬.
또 화이트를 아무도 안 했네. 내가 해야겠다. 아, 여기 매버릭 해보니까 별로 안 좋아요, 제가. 해보니까.
이면 매버릭이 아닌가 봐요.
네.
<laughs>
고시원 한 달에 얼마지?
어.
고시원이?
We need to locate a bomb.
왜요?
유튜브에 고시원 체험하는 거 있어서
맞아요.
화장실이 하나예요.
위치 은행.
어, 프로스다.
괜찮을 것 같아.
에임의 상태를.
고시원에 산다고요?
어. 불나면 일단 다중.
고시원 비싸지 않아요? 네, 뭐라고요? 불나면 다 죽는다고요?
응.
뭐 spawn kill 없겠지? 네.
Ten seconds.
음.
음.
Five seconds.
어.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왜 써만 아 써만 저 저 저기.
일단 여기 주차장인가 여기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일단. Nice.
이 층이잖아.
발,
대처 어디?
오, 다운.
발키리 컷?
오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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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바로 여기.
다운.
Nice. 대처 왜 안 오십니까? 아, 여기
어디 어디.
그거
아니 저 아니 저 누구야? 제 제 가지고 예거가 사 우리 팀인 줄 알았네.
저 좀 주세요.
바로 바로 바로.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아, 기가 막히게 던졌다.
아, 깜짝이야!
You have located a bomb.
저렇게 있었네.
뭐 거기 있어요?
모찌. 못, 앉아있어요, 책상에.
어딨노?
Last 카베라예요?
뭐야? 발키리나?
줌줌. Nice. 호 호로스. 아이고 씨. 계단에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야, 이게 뚝배기가 아니라고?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화이팅!
아, 나 모치 걸렸어.
귀엽다.
발길이 있어요.
계단 있었어요, 밴디가.
계단에 모찌인가? 아, 밴디. 계단에 밴디.
아, 아 모찌 근데 앞으로 그, 그 올라갈 때 살짝 흔들려가지고. 어, 그래서.
아, 이거 쟤 자.
확실히 골드가 있어서 그런가.
음. 아, 확실히 방어가 유리하네.
확실히 골다 잘하네.
어, 왜 카메라 봐?
자연스러웠어. 왼쪽, 바로 오른쪽 쓰면서 prefire 하던.
Peeking peeking.
어, 왼쪽, 왼쪽.
어, 왜, 왜, 왼쪽, 왼쪽, 왼쪽.
아유,
어, 까비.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하필 저기 카메라가 딱 있네.
아깝다.
이게 한 대 컷인데 완전.
이번 라운드만 따면, 네, 이번 라운드만 따면은 순조로운데.
모찌가 잘하는 애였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빡겜 조피아.
빡겜 조피요. 혹시 진짜 불비할 테니까 그 저기 어디야, 여기 다른 외벽 좀 뚫어주세요. 창문으로 봐야겠어요.
우리 잠수?
The might,
우리 한 명
우리 잠수 중.
the might, the might, the might.
카피탕이죠, 한 명.
오.
그놈의 암호를 <laughs> 진짜.
<laughs>
에휴, 진짜.
We need to locate a bomb.
거기 하겠네, 이 층.
예.
이 층.
음, 뮤트가 있구만.
아유, 깨졌어. 카메라.
아, 카베는 맨날 아파네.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Insertion in five seconds.
카베. 소름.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나 러쉬 할 건데 이거 좀 가져가실래요?
You
줘요, 줘요, 줘요.
예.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우리,
여기 뚫을까요? 여기.
어디야, 어디야?
어, 알아.
어, 안 맞니?
아니야, 뚫지 마요. 아직. 뚫어요, 뚫어요. 뚫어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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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Bomb has been located.
어떻게 된 일이죠?
뭔 일이죠?
음.
음.
인 있어요.
제가, 제가 뒤도는 거 잡을게요. 불빈님 누구 피해예요?
누가 피길이래요?
오씨.
You have located a bomb.
오, nice.
오, 깜짝. 거기
여기 아무도 없어요.
거점에.
충격탄. 말아 말아 말아.
Nice.
Nice.
뭐야, 없는 거 같... 있네.
아, 이거 화장실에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화장실에 모찌 대기 중이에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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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아. 거기.
어, 오른쪽 아니라 왼쪽이요. 왼쪽이요, 왼쪽.
어, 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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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뒤에 뮤트 문에 문에
저,
뭐야, 얘. 나 시체인 줄 알았어.
뭐야?
어,
거기, 거기 그쪽, 그쪽.
Op four last
화장실.
Nice.
operator.
라. 어, 뭐 뭐 뭐 뭐.
왼쪽, 왼쪽, 왼쪽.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제발.
어, nice!
Nice.
오!
Nice.
야,
아, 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야.
Op four neutralized.
나 고독. 그 뭐냐, 리전 나 시체인 줄 알았어.
Mission successful.
<laughs>
<laughs>
나 그냥 뒤에 쳐다보고 있었어, 뒤에서 리전.
어, 잘했다.
아,
그 와중 그 와중에 리전 개웃기네. 엎드려 있는 거.
일단 한 판 이겼으니까 잘 풀리겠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지하 가자.
일 등이 누구야? 와, 쟤 쿠킬 했네. 무슨 쟤 혼자 다 쓸어 먹었네.
제 골드 삼. <laughs>
좀 차이가 나긴 하는데 우리 팀 골드단이라.
역시.
월 삼십오만 원. 아, 비싸다, 고시원도.
뭐하지?
고시원이 월 삼십오만 원?
더럽게.
그리고 왜 이렇게 비싸요, 고시원이?
어이구.
야, 거기서는
차라리 그냥 어, 오백 보증금 내고 삼십짜리 사겠다.
거의 숨도 못 쉬는데, 고시원은.
그니까.
어이구.
근데 왜, 왜 살려고요?
Protect the bombs.
아니, 아니. 그냥 찾아보고 있었어요. 고시원 체험하게 보고.
아,
이백만 원만 빌려주실래요?
저보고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지금 중학생한테 지금.
있을 수도 있지. 어, 왜?
천장 막았나요?
Ten seconds remaining.
어, 저는 일단 저 동굴 쪽 막았어요, 참고로.
Down to five seconds.
어? 이거 막지 마시지.
아, 잠만.
막아주세요. 이제 제가 밖에 나갔으니까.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게 여기서 보면은
오케이, 발키라이.
어, 여기 강화 나 남는 분.
제가 막을게요. 어딘데요?
하나 컷.
Ping ping이요 ping.
오!
오, 나갈래.
위도 다 썼다. 위도 다 썼.
아, 너무 아파.
어, 계단, 계단, 계단.
어디 계단이요?
그 중앙 계단? 중앙 계단을 말.
계단 컷.
Nice.
이게 바로 언더시포다, 이 자식들.
Nice, nice. 아이, 나무 이씨.
어, 저, 저 근접 근접으로 뚫어놓은 거 왜 이렇게 무섭냐 저거.
계단에 드론.
여기요?
네.
네. 위에 그 트, 뭐였지? 발키리 cam 제가 깔았거든요?
나 여기 보는 중.
Nice.
보면 될 거예요. 어, 깜짝이야.
어, 애쉬.
왔어요?
드론 그 다 롱님 그 아래 애쉬.
동굴 쪽인 것 같은데?
오!
그 아래 애쉬, 그 아래 애쉬, 애쉬.
네, 동굴, 동굴. 천천히, 천천히.
동굴이에요?
아니다.
아, 거기 천천히.
바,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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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laughs> 잘못 말했어요. 어, 어, nice.
Nice.
역시. 이래서, 물론 내가 브리핑을 좀 잘못하긴 했는데.
거기 없어? 동굴, 동굴에 있는 동굴 사운드, 동굴 사운드.
어, 왼쪽. 오, 어, 이걸, 와, 쟤 헤드를 못 따네.
Op four, last stop standing.
가보자.
근데 이게 헤드가 안 되네.
Use the first floor.
아, 아, 들어왔어.
아이, 어.
Last.
히바나, 히바나, 히바나 들어왔어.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Nice, nice, nice. 아, 저 중국인, 제, 아, 한국인인가, 쟤?
Mission successful.
말해볼까? 한국인 같네.
의외로 발키리가 잘한단 말이야.
어. 딱 마무리 컨셉 잘하네.
발키리 실버였네. 바, 발키리 실버 사.
일 등 일단 신고해야겠다.
여기는 밴딧, 아, 밴딧 못하겠다. 밴딧 좀 해주세요, 아무나.
드.
룩을 해야 돼. 응.
근데 누군가는 하겠지?
밴딧, 플립, 오케이.
오케이.
침? 아, 여기 안 왔나? 카이드
그냥 여기
뿌링 핫도그.
프로스트,
동굴이잖아.
아, 저.
오케이.
프로스트 해야 되는데. 계단 쪽 막으려면.
아하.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전, 전 이, 이 판까지만 할게요.
예.
언제 올 거예요? 한 시간?
아니요, 저 이제 그만하려고.
온데메.
네?
온데메.
다른 거 해야 돼가지고. 저는, 이, 아유, 나 루, 닭, 룩이었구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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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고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닭이
아, 아, 어, 알겠습니다.
바빠가지고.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to insertion.
여기 강화해 주실 분.
나 없어.
노란,
Bomb located by Op four.
아무도.
아무도 없네?
노란
망했네?
지금. 근데 뭔가 방금 그, 어, 뭐야, nice.
애쉬 다운.
오케이. 애쉬가 무슨 이렇게 러- 여기 계단 좀 잘.
애쉬는 그냥 게임 던지네 계속.
그 이, 이, 이 층에 이 층에 두 명, 이 층에 두 명.
전판 애쉬
신호방향이 하나.
여기 깨짐, 여기 깨짐, yellow ping.
계단 뭐, 뭐지? 깨 뭐였지? 방어 못 하시면은 아, 아 말해주세요.
하나 컷.
Nice.
Nice.
오.
아마 아마 라이언인 것.
어, 야, 모네드야. 슬래시.
어, 뒤로 왔어요?
아, 아, 아 슬래시.
예거쪽 슬래시.
잠시만. 나 그러고 보니 벽 강화를 안 했다.
아, 아까 진짜 필요하다. 음.
음. 이걸 이렇게.
Nice.
Nice.
울티 은근히 잘한단 말이야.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Last 밖에?
무리 안 해도 돼, 벤, 무리 안 해도 돼.
아까 여기 있던 슬래지 어디 갔지?
사운드로 들어볼게요.
왼쪽에 있는 것 같다. 밖에.
체크. Red ping 쪽.
Red ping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어, 낙하. 네, 낙하 어, 그쪽.
One Op four remaining.
깡이 가시고 얘?
Nice.
어, 뭐야, 뒤에. 어.
컷.
Op four eliminated.
와, 이거 내가 단어 봤어야 되는데 안 돼.
Success.
혹, 혹시 사운드가 여긴 줄 알고 딱 돌아보는데 서마이트.
바로 돌아서 쌌는데. 까비. 어, 우리 골고루 kill하네, 우리는 그래도.
오.
이제 이걸로 끝내야겠네. 연장 가면 귀찮잖아요.
그니까 연장 가면은
프로스트 좀 부탁드립니다.
나 전파 mute 했구나.
여기는 프로스트 좋을 텐데.
근데 프로스트 덫이 너무 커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아, 어, 예.
오케이. 근데 저 자리 모름 참고로.
그냥 창문 내려가는데 하면 다 될걸요? 그 바깥에서 들어오는데 이- 이런 데 있잖아요.
Secure the bomb.
아, 오케이.
여기 세 곳이 있어요, 쭈르.
Setting trauma pack here.
Impact out. Wall's done.
Ten seconds left.
Modem is good to go.
또 여기를 안 막았다.
Down to five seconds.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Deploying explosive ordnance.
짭. 오케이. 이, 이, 여기 한.
All explosive ground ordnance deployed.
얘들 딱 봐도, 오, 뭐야. 일로 올 것 같거든요.
더 막을 거 있는 사람?
한 명 컷.
뭐야, 벌써 들어왔어?
어, 여기 레펠 타다.
아,
어.
계단 넘이죠?
옥상에 아 저거 대초구나.
죠.
알겠어, 알겠어. 천장.
쓰네. 착한 친구들이었구나.
한 명 더 컷. 아무것도 못하죠?
쟤, 쟤네 착한 친구들이었어.
천장.
아, 맞다. 저 골드 잡았나?
옥상에서 들어오는 건 살짝 빡센데.
누구 잡았나?
얘 골드 맞죠?
네.
상대 근데 골드 두 명 살아있어요.
계단 조심.
상대 골드 두 명 살아있어.
아, 살아있어요?
네.
맞긴 한데,
살짝 멘탈 나간 걸 수도 있어요.
음, 내가 그때 말린 거야, 이거.
서마이터 죽여가지고.
그
예.
아마 마지막이 히바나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여기 대처. Red ping 대처.
오케이.
Red ping 대처.
천장 쪽 계속 막는 중.
Nice.
Yellow ping 내가 보는 중 계속.
쟤네 시간 없어. 이제 들어와야 될걸요?
아직 일 분 남았는데?
어, 왜 그래?
아.
아, 시간 너무 없다. 이거 빨리 들어와야 된다.
아. 아.
정확히, 짚- 정확히 짚어줬네.
아, 들어왔네.
들어왔다, 들어왔다!
뭐야, 들어왔네, 계단. 계단 아무도 안 봤어?
어, 컷.
좋았어. 우리 밴딧 다 하고 있어.
소리가 안 들렸어요. 어, 어, 어. 오 킬의 꿈은 물 건너.
어, 룩 쪽에 아- last.
룩이에요? 그쪽?
나이스.
와, 아주 깔끔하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니, 계단 아무도 안 봐줬어. 나 그냥 죽었어.
<laughs> 오, 내 애들 에임이 조금.
오.
아, 쟤, 쟤는 골드가 안 되네.
아, 이게 룩이라서 방어력이 높아가지고 체력이 빨리 안 달았어.
가실 거예요?
잠깐.